정도 장수정 선생님과 엄마랑 듀엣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. 엄마가 허리가 아프셔서 미리 한 1년 가까이 다니시면서 좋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수험생활이 끝나고 아픈 몸을 <laughs> 가지고 운동하러 갔습니다. 일단 너무 친절하시고 만약에 어떤 운동을 했는데 어디가 아프다, 그래서 못하겠다 그러면 대안할 수 있는 방법을 바로바로 해주셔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한 달이 큰 오랜 기간은 아니지만 가장 아팠던 허리 통증 개선은 많이 된 부분이 있는 것 같고 앞으로 운동하면서 많이 나아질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 운동 왔다 갔다 하면서 일단 너무 친절하게 인사도 해주시고 저는 실장님을 가장 많이 뵀는데 너무 친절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깨끗하고 생각보다 다양한 기구들이 많아서 그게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바라는 점은 없고 그냥 이대로 쭉 갔으면 오래 다니고 싶어요. 99점. <laughs>